이곳은 서울의 라이딩 기어를 파는 한 매장입니다. 제가 은혜를 갚을 친구한테 집이 어디야 하고 물어봤더니 그리스 제2의 도시에 산다고, 도무지 모르는 곳이라 내가 갑자기 가게 돼서. Really?
Yes, really, it's a pizza. Ella.
Oh my God. Thank you so much.
And I want another piece.
I will go there. Message. Yeah.
Yes.
And <laughs> 배로 갚을 거예요.
It's a
Thank you so much. Thank you. 그리스 갈 거야. 저 형 만나러. 내가 정말 크게 갚아줘야지. 그리스 하면 저는 아테네 정도밖에 모르거든요. 그리스 제2의 도시에 산다고. 그래서 그 이름을 검색해봤더니 아테네에서 500km 정도 되더라고요. 도무지 모르는 곳이라 가장 찾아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바이크 타고 간다고 했더니 이 친구가 나도 수년 동안 바이크 너무 좋아했어. 지금은 드리프트카를 타. 이런 얘기를 하길래 가죽 점퍼를 하나 선물해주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가죽 자켓을 보러 왔습니다. 그래도 이왕 선물하는 거 제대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제일 예쁘긴 하거든요. 저도 갖고 있는 거고 요거 가면 되겠네요. 야, 이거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는 직항이 없고 경유만 있어서 튀르키예 항공을 타고 이스탄불에 들려서 경유를 한 후에 그리스로 갑니다. 아, 은인이시여 기다리라. 내가 갚으러 간다. 어느덧 경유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착륙 직전입니다. 이스탄불 공항은 크기도 크고 경유를 워낙 많이 하는 곳이라 라운지가 거의 이제 우리나라 라운지만큼이나 익숙한 곳이라서 뭔가 집에 온 것 같네. 역시 형제의 나라. 야, 풍경 이쁘다. 라운지에 주무시는 분들이 많죠. 라운지에서 해 뜨는 걸 다 보네요. 컴컴할 때 들어왔는데, 야, 라운지에서 11시간 정도 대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혹시 지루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다 필요 없고 단 것만 있으면 11시간이 뭐야. 100여 시간도 충분히. 이제 한 대여섯 시간만 있으면 그리스 향해 갑니다. 아, 궁금하다. 그리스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드디어 저의 첫 번째 경험, 그리스 아테네. 야, 근데 조금 <laughs> 당황스럽기도 한데 그리스 하면 신화, 신전, 그리고 신들 어마어마한 것들이 그려졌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학교에 있는 공항치고도 좀 아담하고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닌가 걱정될 정도로 사람이 이렇게 많지가 않고, 야, 묘하네. 물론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처음 발걸음을 내딛는 이 설레임과 그리고 예상치 않은 이 분위기, 뭔가 저를 더 설레이고 흥분되게 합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6시가 넘었는데 공항 근처에 있는 bike shop이 5시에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를 잡아서 내일 아침에 바이크를 빌려서 본격적으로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찾아보려고 합니다. 나의 첫 그리스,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출발! 첫날 숙소는 여기입니다. 공항에서 한 15분 택시 타고 왔고요. 오, 깔끔하네. 평점이 좋더라고요. 9.8이더라고, 9.8. 아, 사실상 안 좋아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잠만 자고 가지요. 침실. 아, 로맨틱한 그림을. 근데 왠지 그리스라서 그런지 이게 다 신으로 보이네. 낯빛이 이래서 그런가? 예. 여기서 하루를 보내고 좋은 정신으로 달려볼게요. 잘 쉬고 갑니다. 야, 은은하게 햇살이 들어오는 게 느낌이 좋네요. 아침에 부지런히 일어나서 샤워를 하는데 온수가 안 나와요. 얼마나 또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렇게 찬물로만 정신이 번쩍 들게. 좋은 숙소의 기운과 찬물 덕분에 정신이 바짝 든 맑은 정신으로. 저는 찬물 샤워를 했지만 다음 분은 따뜻한 샤워를 하길 바라면서 가볼까? 그냥 택시 기다리는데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좋으니까 이 아무렇지도 않은 그냥 일반적인 이 기둥도 그냥 신전에 있는 기둥이야. 신전에 있는 기둥. 왔다. Hi.
Σε 300 μέτρα, στρίψτε δεξιά.
이야, 할리 데이비슨 그리스의 뒷문을 다 보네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빌린 바이크가 또 신형이에요. Nice color. 너무 친절해요. 하나하나 체크 다 해주고, 심지어 이 바이크가 신형이거든요. 와, 이거 빌려주는 거 쉽지가 않을 텐데. 이래서 제가 할리 데이비슨에 미치는 겁니다. 그냥 할리 데이비슨을 탄다는 이유만으로도, 그리고 처음 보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유만으로 이렇게 잘 챙겨줘요. 아, 감동이네. Have you ever been to go to Thessaloniki?
Yeah.
Wow, how long time there?
You can make it in one day if you want. Only it's a whole day riding. It's
Maybe 2 days or 3 days?
yeah.
Just take my hand and don't you let me go. They're playing our song and we know every note. Oh, won't you keep on dancing?
천천히 시내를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몰려 있어서 뭐가 있나? 여기 보면은 이 형님이 저 원반을 자꾸 이렇게 던지고 싶어 하는데 그 뒤로 오륜기. 그리스 하면 또 올림픽 개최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 저 눈앞에 보이는 데가 제1회 올림픽이 열렸던 <laughs> 스타디움인데,
Oh, baby, just let your Hand on the best is
여기에 두 개가 있대요. 그 중에 하나를 그냥 발견한 거예요. 제가 또 올림픽 정신으로 살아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마침 제가 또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모든 마라톤 대회를 다 사회를 봤던 장본인이 물론 뛰진 않았습니다. 또 얼마 전에 러닝 대회를 개최한 개최자 아니겠어요? 저희 가서 저도 이젠 개최자나 진행자에서 러너로 거듭날 수 있게 세레머니를 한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야, 이 뭔가 알 수 없는 에너지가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게 아니라 이 에너지가 저를 이끌었나 봐요. 에? 이것도 뭐야? 아니, 그리스 하면 제가 늘 머릿속에 떠오를 수밖에 없는, 야, 이게 그냥 고개 돌리면 보인다고? 이야, 이건 안 되겠다. 가서 제 운동화랑 러닝복을 갖고 와야겠어요. 이런 길을 받게 되다니. 이야, 입장료 12유로. 근데 전혀 아깝지가 않아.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완전 달라요. 그리고 무엇보다 좀 역사와 의미 두 마리 토끼라면 이런 데 막아도 할 말도 없는데 누구나 이렇게 들어가서 걷고 뛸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더 마음에 드네. 그냥 단지 마음가짐하는 의미로 저 위에 올라가서 러닝복을 입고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러닝복을 입으니까 뛰고 싶어요. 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보통 여기가 올림픽에 개최될 때마다 성화봉송의 출발점이잖아요. 그리스 아테네에서 시작이 됐으니까 제 인생 러닝의 시작을 여기서. Ready, set, go! 야, 이거 뛰면 무조건 박수 쳐. 누구나 박수를 쳐. 야, 그리고 저는 정말 저질 of 저질이잖아요. 공간이 주는 힘 때문에 나는 볼 때는 이렇게 허접한데 뛰는 나는 덱스야. 저 지금 1초도 한순간도 덱스가 아닌 적이 없었어. 야, 앞으로의 나의 러닝 인생, 물론 취미지만 그리고 앞으로의 내 인생이라는 마라톤에 찬란하게 찾아올 좋은 일들, 막 이게, 그리고 이게 전 세계에서 온 외국인들이 그냥 뛰기만 하면 막 박수치고 응원하고 이렇게 해주니까 앞으로 또 살면서 어떤 일들이 펼쳐지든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묘한 알 수 없는 감정이. 야, 또 오름기가 제가 저렇게 동그란 거 좋아하거든요. 와, 바라보면서 달릴 때 기분이 말이 안 되네. 야, 그러면 나 이제 뛰었으니까 올라갈 자격이 있지.
날씨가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여기서 올림픽 정신 더 높이, 더 빨리, 뭐였더라 또? 더 강하게였나? 아무튼 올림픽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여기는 워낙 철학자도 많고 뭐 신들도 많았고 신화가 워낙 많으니까 공원이나 거리를 가도 한 블록이 뭐야, 조금 가면 계속 계속 나오세요. 이렇게. 이분은 뭐 하셨나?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진짜 이쁘다. 아, 향 좋아. 진짜 출발은 친구라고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친구한테 은혜 갚으러 가는 건데, 야, 내가 은혜를 받네. 늘 이런 식이야, 늘 이런 식. 뭐 해주려고 하면 되려 받게 되더라고요. 야, 공원을 지나 또 몇 걸음 걸었더니 몇 개야 지금 스팟이? 야, 저렇게 털본데 뭔가 생각하는 것처럼 앉아 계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뭐 이쪽 아니에요? 여기가 학당이래요. 아카데미래, 아카데미. 그래서 여기 지금 두 분 계시잖아요. 한 분이 플라톤, 한 분이 소크라테스. 와, 근데 이 하늘이랑 그리스 국기에 하얀색이랑 파란색이랑 너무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너무 잘 어울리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그 신화에 나오는 12신, 아, 12신 아닌 거 사람 같은데. 야, 근데 이 형 나 쳐다보는 것 같아. 형은 약간 배고파 보이시네. 전 일단 배를 채우겠습니다.
Do anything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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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Just find a compromise. Just find a compromise.
오늘 제가 묵을 곳은 여기입니다. 아무런 정보도 계획도 없이 왔기 때문에 오늘 오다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가늠을 하고 바로 잡은 숙소인데 나쁘지 않아요. 일단 초코빵 줬으면 말 다 했지 뭐. 신기하게 호스트가 소개를 해주셨는데 여기로 들어왔지만 내일 나갈 땐 일로 나가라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화장실, 타올, 여기 내 침실. 이게 뭐야? 어? 침실 두 개구나. 오. 이렇게 이용하는데 독일이나 스위스나 가면 이 정도 사이즈면 거의 한 8, 90만 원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85유로? 비교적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그리스 괜찮네, 물가가. 그러면 짐 정리를 하고.
현재 시각 새벽 1시 34분. 지금 이 시간이 될 때까지 행복한 기분이 올라오니까 잠을 못 자겠어. 그리고 왜 소크라테스 형님이 너 자신을 알라고 한지 점점 더 알 것 같아요. 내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옷, 유니크한 옷, 이런 레오파드 너무 이쁘지 않아요? 물론 잠옷이지만 저는 바깥에 입고 나가거든요. 입고 있는 이 기분도 너무 좋고, 이게 보이실래나? 이 원단이 이렇게 막 만져도 구김도 안 가고 엄청 가볍거든요. 엄청. 그리고 먼지가 안 붙어. 원래 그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털 안 붙는다고 입는 건데 여행 많이 다녀오면 이렇게 낯선 곳에 먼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털이 안 붙는다는 얘기는 먼지도 잘 안 붙는다는 얘기잖아요. 고밀도 furless 원단이라고 독일산 항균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99.9% 항균 능력이, 진드기 같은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전 편안하고 예쁜 잠옷 입고 뻗을게요. 뿅! 어제 잠옷의 기운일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눈을 떴는데 체크아웃 할 때 이 호스트가 야, 거기 알아? 거기? 세계 3대 운하 중에 하나가 여기 있다고. 여기가 심지어 시작점이라 우리 집에서 1분만 가면 카페가 있는데 거기 앉으면 바로 옆이 운하야. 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아침을 때리고 가려고요. 야, 이번 여행은 정말 고개 돌리면 스타디움 나오고, 고개 돌리면 플라톤 형님 나오고, 고개 돌리면 아, 이게 3대 운하가 나오네. 내 친구만 못 만났어요. 그거 하러 왔는데 한 400km 더 가면 됩니다. 가보자. 와, 바로 옆이네. 기원 전부터 이걸 구상했다고. 처음에 공사 시작할 때 첫 삽을 뜬다 그러잖아요. 말로만 듣던 네로 황제가 첫 삽을 떴대요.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로 멈췄는데 이렇게 운하를 만들면 배가 다닐 수 있고 물류나 뭐 물자들을 쫙 엄청 단축시킨. 지금은 이게 이렇게 폭이 넓지가 않아가지고 큰 여행선은 못 다녀서 그냥 관광용으로 작은 배들 정도 왔다 갔다 한대요. 여행하면서 많이 배워. 여행을 하면 제가 물어보지 않아도 여기 사는 현지분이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더 깊게 새겨지고 그 얘기가 흥미진진하고. 분위기 죽인다. 야, 지금 저기로 차도 지나가고 사람도 왔다 갔다 했는데 갑자기 저기 물 아래로 막는 건가? 아니면 배 지나가라고 열어주는 건가? 아, 궁금하다. 이야, 역시 예상대로 백길이었어, 백길. 안녕. <laughs> 저는 결국 못 참고 구감으로 보러 올라왔어요. 야, 그 물로 잠겼던 다리가 쓱 올라오고 거기로 바이크를 타고 올라오니까 여기가 나오더라고요. 우와, 아까 시작점에서 토스트를 먹었는데 우와, 우와, 야, 이게 뭐야?
번지 점핑? 야, 설마 여기서? 야, 이거 보려고 사람들이 여기서 있었겠구나. 이 사이에서 이렇게 뛰는 기분은 어떤 기분일까? 우와, 건다, 걸어, 걸어. 와, 안 돼! 와! No라고 하지 않았어요? 지금 no, yes 안 하고 no. 야, 근데 이거 <laughs> 뒤집어서 보면 예쁘긴 하겠다. 똑바로 봐도 예쁜데 저거 뒤집어서 저렇게 바라보면 어떨까? 라고 말하면서 심장이 와, 오. 이게 계속 연속성 있게 사람들이 뛰지 않는다는 건 무섭긴 무서운가 봐요. 나 망설이다가 지금 이거 할까? 이런 생각 들다가 아까 뛴 이후로 사람 싹 사라지는 거 보니까 마음이 쏙 들어가네. 할까? 말까?
Hello guys.
Hi. Excuse me? I saw you are jumping. Can you recommend this program? Yeah.
Yes, 100%.
Really?
You have to jump.
Don't afraid?
It's perfect.
When you jumping time, what do you think in your head?
Nothing.
Really?
When they say you have to do it.
<laughs> Recommend me? Really?
Yes.
Oh, can I now play?
You want to jump?
Yeah.
Come with me, sir.
아, 우리도 뭐야, 홀린 듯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해야 될 것만 같아요.
Hello, hello.
믿기지가 않습니다.
Have fun.
<laughs>
So I'm holding from here, okay? Let's go slowly, slowly here.
야. 아.
Arms up. Take a breath. 5, 4, 3, 2, 1, go up.
4, 3, 2, 1, go, man.
가자! 와! 아! 오호! 야! 와! 야, 무섭네. 무서워. 또 하진 않겠지만 해야 되네. 우와. <laughs> 올라가서 대기 시간이 길어서 안정이 됐거든요. 근데 그 안정됐던 마음이 바로 점프대에 서자마자 이 줄의 무게도 어마어마하게 무겁고 서 있을 때 그 공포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예! <laughs> 정말 여기서 보니까 신이 손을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싹 모아서 홍철아, 너한테 이 모든 기운을 다 줄게. 와. <laughs> 아, thank you.
Welcome back. Stay as you are.
야. 야.
Very nice.
아, thank you. 아, 신기하네요. 야, 내가 이걸 했다니. 그리고 기념으로 제가 뛴 이 끈의 일부를 이렇게 잘라서 주시더라고요. 정말 신의 두 손을 모아 저한테 떠준 그 에너지 잘 마시고 갑니다.
이곳은 처음 와보는 그리스의 낯선 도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서 오늘 여기서 묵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는데 맛있는 냄새가 엄청나는 거예요. 고기 굽는 냄새가 너무 강렬하게 나가지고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다가 뺑 돌아가지고, 와, 여기 엄청 맛집인가 봐. 여기 동네 분들 다 오셨네. 야, 미쳤다. 와, 이거는 맛없으면 거짓말이야. 무조건 맛있어. 와, 원하면 저기 빵도 넣을 수 있나 봐요. 저 뒤에 플라스틱에 빵이 가득. 벌써 군침이. 저는 치킨 둘, 포크 둘 샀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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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빵을 주시더라고. 같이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자체가 그냥 뼈가 없고, 아, 이건 진짜 두 개 두 개가 안 돼. 와, 근데 양도 심지어 엄청 많아요. 내가 얼마 주고 샀지? 와, 6유로. 야, 4개에다가 빵까지 했는데 6유로, 6유로. 이거는 뭐 와보란다고 올 수 없는 곳이겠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여기입니다. 여긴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이거 일주일 못 하시겠죠? 와, 최고야, 최고. 오늘 급하게 잡은 숙소는 여기입니다. 뭐 간단하네요. 몸을 뉘을 자리 있고, 거울, 옷장 겸 TV, 화장실. 야, 딱 바로 뻗고 내일 눈 딱 뜨고 가기 좋은. 너무 좋았다. 일단 씻자. 오늘도 이렇게 눈이 뻘건 채로 하루를 온전히 완벽하게 탈탈 털어서 잘 쓰고 잠자리에 듭니다. 점점 더 친구의 집에는 가까워지고 있고, 실은 제가 바이크를 빌린 게 이 친구가 15년 동안 바이크를 탔었는데 바이크를 타다가 사고가 났었대요. 그래서 이제는 바이크를 못 타고 누가 태워주는 바이크만 탈 수 있다고, 제가 장거리기도 하고 크고 안전한 바이크를 편안하게 태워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바이크를 빌려서 그 친구가 있는 곳까지 가고 있고, 조만간 목적지에 도착을 합니다. 500km라는 거리를 생각을 했는데 중간에 오면서 오늘처럼 갑자기 번지점프를 하게 되고 생각지도 않은 것들을 하면서 신기하기도 하고, 야, 역시 계획을 하고 가는 여행도 좋지만 변수가 많고 전혀 계획하지 않은 여행에서 오는 이 벅찬 그 알 수 없는 어마어마한 꿈틀거림이 있는 것 같아요. 내일도 오늘처럼 이렇게 온전히 기절할 수 있길 바라며 뿅. 야, 너무 신기해요. 아니, 아침을 이렇게 나와서 하늘을 바라보며 오늘 날씨가 이렇구나 체크를 하고, 근데 여기 옆에 빵집이 있고 여기서 조식을 먹는 거예요? 내가 제일 먼저 일어났네. 단 거를 먹죠? 일찍 일어난 제가. 뭐 여기서 이 테살로니키라는 곳까지 가는 도중에 유명한 수도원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경건하게 경건하게 수도원에서 마음을 정화하고 그 친구를 만나러 갈까 합니다. 세상에 아침에 이렇게 나와요. 와, 진짜 빵 봐, 빵. 빵집 오너로서 야, 흥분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괜찮네. 시리얼부터 가볼까? 와, 세상에 이거 보세요. 살짝 빨고 나왔거든요. 건조기 돌린 것도 아닌데, 야, 여기다 그냥 걸어놨더니 뽀송뽀송해. 싹 다 말랐어. 이렇게 장거리 여행할 때 여러 개 챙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깔면 돼. 우리 짐 싸서 출발합니다. 오늘 또 어떤 여정이 날 기다리고 있을지. 가자! 야, 이거 보이십니까? 가는 길에 메테오라라고 이게 또 엄청 유명하대요. 저기 보면은 보이실래나? 여기 십자가가 보이잖아요? 여기 눈 싹 돌리면 이 위에 수도원이 있다고? 야, 여기 아니 들어가는 길부터 이렇게 이 돌 바닥하며 작은 돌 담하며 여기서 바라보는 저쪽이 우와, 점점 가까워질수록 더 수도원 특유의 그 성스러운 그런 기운이, 우와, 이야, 그리고 둘러싸고 있는 이, 와, 바이크가 저쪽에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쭉 걸어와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멋진 view를 보고 이 수도원의 내부에 들어가서 저쪽 아래는 마을이 있는데 그 멋진 마을을 바라보려고 입장을 하는데 관계자분이 티켓을 사야 된다고 한 명당 5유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계산을 하려고 했더니 only cash예요. Only cash. 카드밖에 없는 저로서는 들어갈 수가 없고 여기 올라가서 바라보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또 이 아쉬움은 늘 또 다른 아쉬움 이상의 결과물로 보답하는 제 인생이니까 보답받으리라 생각하면서 쿨하게 안녕. 근데 길이 너무 예뻐. 이 돌계단 하나하나가 와, 여기서 고개를 돌리면 이야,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다. 야, 이 돌들이 어쩜 이래? 우와.
자, 그럼 이제 진짜 제 친구가 있는 도시로 출발합니다. 아담한 엘리베이터. 여긴 놀랍게 키랑 리모컨을 같이 줘요. <laughs> 귀엽네. 야, 이거 오묘하네. 약간 우리나라 여관 분위기, 이 클래식한 감성이. 화장실이 미니어처네. 오, 샤워를 조심스럽게 해야겠어요. 여기 물 받아야 되겠어. 내 친구의 집은 이 도시고요. 그 친구가 여기가 최고라고, 위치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추천을 해줘서 예약을 한 호텔. 자, <laughs> 그럼 오늘도 350km를 이동을 했습니다. 처음에 한국에서 확인했을 때 이 도시까지 아테네에서 500km였는데 어제도 350km, 오늘도 350km, 700km, 그리고 전날 한 200km, 900, 1000 달려온 것 같아요. 자, 그럼 씻고 일단 밥 먹으러 뿅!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드디어 아! 카메라 가져왔는데 뚝 떨어졌어요. 새거! 이 스크래치만큼 진한 기억을, 진한 잔상을 <laughs> 남기길 바라며 드디어 목적지 종착역 갑니다. 와.
Please, no. Go, go, go.
Okay, first time, first time.
We pay after, we pay after. Maybe something bad, and you wouldn't have understand until I got you to the airport <laughs> or something.
Oh, your house?
Come, adventure.
Oh, my God.